우리 함께 찬송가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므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음식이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드디어 사울과 사무엘의 첫 만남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남에는 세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생선 같은 만남이 있고요, 꽃과 같은 만남이 있고, 손수건 같은 만남이 있다고 합니다. 이 생선 같은 만남은 만지기만 하면 비린내가 나는 그런 만남을 말합니다. 만나면 서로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게 되는 그런 만남입니다. 이런 만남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더욱 부패하고 나쁜 냄새를 풍기게 되죠. 꽃과 같은 만남이 있다고 합니다. 그 만남은 향기가 나고 좋아서 어쩔 줄 모르지만 금세 시들어버리는 그런 만남입니다. 꽃이 오래가지 못하죠. 피었을 때는 참 아름다운데 지었을 때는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손수건 같은 만남은 상대가 슬퍼할 때 눈물을 닦아주고 그의 기쁨을 함께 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힘들 때 땀도 닦아주며 언제나 함께하는 그런 만남이라고 하죠. 우리의 만남이 그와 같은 만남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인생은 그렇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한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왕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만나, 마, 마찬가지예요. 어떤 왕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그 백성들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나라가 달라지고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공산주의가 되기도 하고 민주주의 국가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한반도에도 마찬가지죠. 북한은 김일성을 만나서 공산주의 국가가 되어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때문에 민주주의 국가가 되어서 많은 자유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유혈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미얀마는 쿠데타 세력을 만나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사무엘과 사울의 그 역사적인 만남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만나지 말아야 될 만남이었을 수도 있죠. 그 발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자기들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서 다스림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섬겨야 되는 그 불편함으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해 줬지만 여전히 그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서 강력한 나라를 만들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렇게 이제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던 부분들은 이제 사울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는, 잃어버린 나귀를 찾는 그 과정 속에서 나타났죠. 사울의 사환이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가서 도움을 구하는 것이 좋겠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남을 갖게 되는데 사울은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있는지 확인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사울의 인품을 읽어볼 수가 있죠. 사환의 말도 잘 들었습니다. 또 선지자를 만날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예물을 드리려는 그 마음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왕감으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나 어쩌면 성경 속에서 이 완벽한 것 같은 인간이 어떻게 타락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어떻게 실패하는지 이 부분들을 보여주는 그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예능계를 대표하는 사람이 유재석 씨죠. 어떤 분이 그 비결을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오랫동안 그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그걸 한마디로 정의를 하는데 경청이라고 했습니다. 잘 듣는데요. 누구의 말도 소홀하게 듣지 않고 잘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그분은 적이 없어요. 모든 사람과 친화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살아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참 그 말에 공감을 했습니다. 경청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 사울이 그랬습니다. 왕이 되기 전에 그가 아버지의 말을 참 잘 들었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귀를 찾아서 갔는데 나귀를 찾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뭐 오늘날 같으면 핸드폰으로 어디 있느냐 확인도 되겠지만 그 당시에는 알 수가 없죠. 돌아와 봐야 아는 거니까. 근데 이 사울은 아버지가 나귀를 잃어버린 것 때문에 걱정하는 것보다 자기가 돌아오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아들 때문에 걱정할까 싶어서 염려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인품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왕감으로 그가 세움을 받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청 때문에 드디어 그렇게 초대 왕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와 모든 백성들의 관심사는 이제 누가 왕이 될 것인가요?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하나님께서 지목하는 사람, 그 사람이 왕이 되기 때문에 사무엘도 누가 될지 관심이 있는 거죠. 그리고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처음 왕을 이제 저, 저들이 갖게 되는데 누가 왕이 될 것인지, 열두 지파가 있는데 그 지파 중에서 어느 지파가 왕이 될 것인지 이것도 관심이죠. 지파들은 다 자기 지파에서 왕이 나오기를 원했겠죠. 그런 관심 속에 이제 사울과 사무엘의 첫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사울은 이제 보통 있을 수 있는 방법으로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의 집이 있던 이 기브아는 사무엘이 살고 있던 이 라마로부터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 미스바 근처이기도 하고 거기서 만나게 되는데 오늘 그 만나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물길로 나오다가 사울을 만난 이 라마의 소녀들이 있습니다. 사무엘에 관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사울에게 알려주죠. 그리고 또 매우 자세하게 사무엘을 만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줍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날 산당에서 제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일반적인 절기 또는 기도와 감사의 날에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성막에는 여호와의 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당신의 이름을 두실 곳을 택할 때까지 다른 곳에서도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여기 라마에 제단을 쌓았다. 칠 장 십칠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궤가 완전히 이제 세워지기 전에 자기 자리를 잡기 전에는 이렇게 여러 곳에서 이렇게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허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소녀들은 사무엘이 그날 그 성으로 돌아왔다는 사실도 이야기해 줍니다. 이것은 사무엘이 선지자로서의 활동을 하는데 일반인들에게도 관심사가 되었고 사무엘의 일거수일투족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또 이제 그들이 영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죠. 사무엘이 뭐 제사를 드리고 또는 이제 무슨 영적인 일들에 집례를 한다든지 할 때 그런 일들을 이 소녀들도 다 알고 있다는 이야기.
그만큼 이제 사무엘의 인지도도 높아졌을 것이고 지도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될 것입니다. 또 사람들은 사무엘이 가기 전에는 먹기 시작하지 않을 것이라 그걸 이야기해 주죠. 그 이유는 사무엘이 이 잔치를 베푸는 사람이고 또 잔치를 위해서 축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에서 음식을 먹지 않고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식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음식을 먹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먹으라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먹는 음식을 통해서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식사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다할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날마다 우리가 육신의 양식인 이 음식을 먹으면서도 하나님께 이런 고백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거룩한 제사 의무를 다한 후에야 음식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에 따른 이 잔치도 역시 거룩한 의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그 잔치 자리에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임재를 통해서 이 의식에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또 간구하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 홀이라는 주교가 그 소녀들의 그 거룩한 잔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때 매우 훌륭한 경건한 실천된 때 그 영향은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도 미친다. 종교적인 고장에서 살 때 우리는 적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 곁에서 선행이 실천한, 실천되는 것을 보면 자신을 부끄럽게 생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경건히 실천될 때 그 영향은 이런 어린 소녀들에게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고 그 지역의 소녀들조차 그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울과 그의 사환이 가르쳐주는 대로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산당으로 올라가는 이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십사 절에서 거기에서 만나게 되죠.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은 특별한 계시의 방법으로 이미 사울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 전날 사무엘에게 다음 날 이맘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방처럼 자기를 원하던 그 왕이 될 사람을 보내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이죠. 사울이 오기 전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지금 하나님은 백성들이 왕 요구하는 것을 별로 달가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되죠. 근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과 사무엘과의 관계를 우리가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팔 장 이십일 절에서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정하고 친밀한 그런 관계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모스 삼 장 칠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는 말씀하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친밀하게 귓속말로 이야기하는, 사무엘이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듣고 또 사무엘에게 다정하게 말씀하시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여야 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참으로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역사하셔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십육 절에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무엘에게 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귀를 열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다는 거예요. 욥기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안타까운 부분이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고 말씀하시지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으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경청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심령의 수건을 벗겨주신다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사 절에서는 에바다 열려라 말씀하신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의 귀에 귀를 열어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음성을 들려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왕을 구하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그런 요구를 하는 그들에게 부드러운 말씀으로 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노 가운데에서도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거듭해서 내 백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무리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여전히 내 백성이라 말씀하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품으시고 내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심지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랑에 날마다 감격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인도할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자비하신 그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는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왕을 주셨습니다. 내가 내 백성의 곤욕을 보았으며 그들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다 그랬습니다.
부모가 그렇죠. 아무리 말썽꾸러기라 할지라도 끝까지 사랑으로 품어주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들이 왕으로 인해서 받는 그 고난 때문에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을 것이지만 아직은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그 가운데 끝까지 말씀 앞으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부모의 마음이죠. 자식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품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모습입니다. 그들이 비록 잘못된 요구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다시 돌이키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깨닫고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형통한 하루를 만들어 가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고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원한 것은 아니지만 백성들의 요구를 따라서 왕을 세우시기를 작정하시고 또 그 과정을 만들어 가고 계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가장 합당한 사람을 세워서 왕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뒤에 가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마는 이미 우리가 여러 번 성경을 통해 읽으면서 이 사울 왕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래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시는 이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간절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깊은 고민 속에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